열왕기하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봉독해 올릴 때에 하늘의 세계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취하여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육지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가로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취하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르려니와 그렇지 않으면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아멘. 자, 오늘 봉독해 올렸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은 무엇일까? 물음표, question mark를 붙입니다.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은 어떤 것일까? 자, 오늘 엘리사는 엘리야의 수제자로서 엘리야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가기 이전에 큰 시험을 엘리사에게 허락했습니다. 그런 뒤에 엄청난 능력을 받은 제자죠. 갑절의 영감을 구하나이다 라고 했던 그 영감. 그래서 엘리야 같은 기도라는 말은 하고 엘리야의 영감이란 말은 잘 안 해요. 사람들이 구할 때 엘리야 같은 기도, 엘리사 같은 영감 달라고 그렇게 구하고 있죠. 자, 그러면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은 무엇일까? 체험이라는 것은 눈으로 보거나 귀를 듣거나 몸이 전류가 흐르거나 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 걸 보고 우리는 체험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라 말합니다. 내 몸으로 몸소 체험이 되지 아니하면 그 믿음의 신앙이 전진할 수 없습니다. 올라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오늘 엘리사가 받은 체험이 우리 생명수교회 주의중과 성도들이 받은 체험과도 같다라는 말씀일 거예요. 자, 그럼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은 무엇일까? 첫째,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건 대단한 능력이 아니면 있을 수 없는 거죠. 땅바닥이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요단의 강물이 갈라지는 걸 보게 된 겁니다. 그걸 보게 되면서 믿음은 점점 더 성장되었겠죠. 믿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우리 생명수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은사와 능력의 섭리가 갑자기 랄랄랄리 변화해서 시시어 니하오모 와다고시는 센세데스까 I haven't for long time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오리지널이 점점 나오고 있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았습니다. 보면서 믿음이 더 성장이 됩니까? 하락세를 보입니까? 믿음이 더 성장되죠?
체험받게 하는 거, 요단이 갈라지게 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믿음이 성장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인데 자꾸 누가 기적을 일으켜서 병든 자가 일어났더라, 부도났던 사업이 일어났더라, 죽으려고 그러다 살아났더라, 불치병이 고쳤더라, 무식한 사람이 똑똑해졌더라, 공부가 꼴찌였던 사람이 일 등을 가더라, 계속적으로 들으면서 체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보면서 체험을 받는 것이죠. 전에도 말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백 번을 들으면 뭐가 있습니까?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 라는 말이 있죠. 이어서 백견이 불효일험이라. 백 번을 보는 것보다 한 번 체험받는 것이 더 유익이 있다, 그런 뜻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백 번 들었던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 체험받고 기쁘지만 백 번을 쳐다보는 것보다 한 번 체험받는 것이 더 낫다라는. 그래서 우리가 체험을 받아야 신앙이 진보가 있는 거예요. 생명수교회는 신앙의 진보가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오늘 엘리사가 믿음을 지켰기에 요단이 갈라지는 걸 보게 됩니다. 엘리사는 선지자 생도의 선생이었어요. 지금에는 학생들을 가리키는 교수였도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가 진보적인 사건으로 달려갑니다. 나도 많은 은사와 능력이 있어서 학생들을 가리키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나보다 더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줬던 거죠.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로부터 계속적으로 오면 길갈이라는 곳을 거쳐가죠. 길갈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굴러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굴러다니는 인생이 길갈을 넘어서 엘리사에게 야, 하나님이 나를 취하게 되는데 길갈에 있어라 그래요. 너는 그냥 여기 있어라. 그런데 엘리사는 쫓아갑니다. 이 길갈은 초신자의 기도를 뜻합니다. 초신자의 기도를 통해서 점차적으로 믿음이 성장되어서 아, 저는 안 갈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를 스승을 안 떠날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길갈에서 떠나서 베델로 들어가죠. 베델에 가가지고 야, 너 또 여기 있어. 내 가야 돼 그러죠. 이 베델은 하나님의 집, 떡공장과 같은 거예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초신자가 기도를 하다가 결국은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게 되죠. 중신자의 말씀 정도가 된다 그 뜻이에요. 그런데 베델에 있어라 그랬더니 안 있어요. 전 절대 결단코 안 있다. 나는 지금 엘리야 선지자가 받은 거 나에게 주지 않으면 못 가겠다. 목적을 잃지 않고 계속 가지요. 분명히 시험은 있었을 겁니다. 가라 가라 하니까 이제까지 나를 수제자로 만들어 놓더니 열왕기상에 나와 있죠. 그가 그 부르는 십구 장 말씀에 십 절 이하로 엘리사를 부릅니다. 농사꾼을. 집 다 팔아 제껴요. 그러다 결국은 엘리야를 쫓아왔는데 이제 와서는 가래요. 그러니 어떻게 보면 시험이 엄청나게 있을 수 있죠. 그런 그 시험, 시험으로 여기지 않고 저는 절대 않고 떠나가지 않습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믿음이. 믿습니까?
여러분 그 시험 이겨내지 못할 때에 은사 집회에 여러분에게 은사 터치를 해줄 때 하나님의 성령의 선물 주려고 할 때에 이미 흔들렸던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부르지 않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불러갖고 이 사람한테 일부러 많이 주려고 한 게 아니라 생활의 삶 속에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잘 견뎌내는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은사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엘리사가 얼마나 많은 시험 들었겠어요. 이종은 삼십 년 사역 동안에 많은 목사님들이 다녀갖고 몇백 명이 지나가는지 몰라요. 나도 목사님 같은 능력 받고 싶어요. 그래요? 그럼 훈련 받읍시다. 하는 동안에 계속적으로 책망하고 지적하고 고치십시오. 그러면 아, 목사님 그래도 나도 목사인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붙어있지 못했어요. 이 경우가 뭐냐? 엘리사도 학생들의 선생이었다는 거죠. 믿습니까? 길갈에도 베델에도 여리고도 요단에도 엄청난 성도와 학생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 엘리사가. 믿습니까? 오늘 엘리야 선지자도 가라 하는 시험, 또 엘리사의 생도들까지도 거긴 왜 쫓아가냐? 라고 말만 했겠어요? 당신이 엘리야를 쫓아가면 나는 당신 곁을 떠나겠나이다 라는 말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성도가 없어 교회가 흔들거려요. 성도가 다 없어지면 세낼 것도 없어요. 먹을 것도 없어요. 흔들릴 수가 있죠. 주의 종들이 많이 와서 목사님 같은 은사님들은 방언 터치해주고 말씀의 능력이 원고 준비 없이 그의 구약부터 신약까지 꽂아주는 하나님, 빈 프로젝트의 하나님, 영안 떠지고 변화산상에서 엘리야와 그리고 모세를 만났던 그런 역사, 마태복음 십칠 장이나 누가복음 구 장에 마가복음 구 장에 이렇게 말하는 역사를 보게 되려면 시험을 이기십시오 라고 하는데 나도 목사인데 라고 하기 때문에 견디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엘리사도 어겨오는 엘리야의 제자죠. 너는 여기 있어라. 나 혼자 가겠다는 얘기죠. 그럴 때 얼마나 많은 시험이 있었겠는가. 그러나 이 엘리사는 초신자의 기도 시절을 자신 생각하면서 중신자의 말씀, 그러니까 베델의 하나님의 지혜의 여기서 뭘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양육받았겠죠. 그리고 여리고로 넘어가죠. 여기 있어라. 여리고까지 와갖고 또 여기 있어라. 여리고는 향기를 뜻합니다. 예수님이 사랑을 뜻해요. 그래서 강신자의 사랑을 뜻해요. 점차적으로 믿음이 초신자의 기도에서 중신자의 말씀에서 강신자의 사랑까지 올라가는 단계예요. 그 단계를 계속 밟아 올라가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테스트했다는 겁니다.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배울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엘리사는 더 큰 능력을 받기 위해서 거기 주저앉았다고 말입니다. 믿습니까? 생명수교회 부목사님들이 사실 많이 있죠. 목사가 됐는데 왜 아직도 여기서 책만 받고 있느냐? 이종 같은 은사와 능력을 받기 원하여서, 체험을 받기 위해서 은사를 사모하였고, 책망을 통하여서 내 믿음이 커지길 바랬으며, 사명의 의식이 없다가 신학교를 걷게 되었고, 목회자가 되는 시간까지 이 종을 통하여 순종했더라 그 말이에요. 근데 목사 안수 딱 받자마자 나도 목회할 수 있어, 이건 아니죠.
그렇죠? 전부가 목사가 됐든 나도 목회할 수 있어. 이래서 떠나가게 되는 거죠. 큰 교회 목사님들이 얼마나 되는가 한번 찾아보십시오. 몇백 명이 되는지 몰라요. 그죠? 국내에서 일하는 정치인들이 있는가 하면 국외로 가서 일하는 정치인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외교관이 있는 거고 내무부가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자, 이런 것들은 앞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자리를 거치지 아니하면, 길갈에서 베델에서 여리고에서 거치지 않으면 요단이라는 건 보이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본다. 믿음이 성장되었죠. 요단가에 섰더니 라고 오늘 팔 절에 엘리야가 겉옷을 취하여 말아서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육지 위로 건너더라. 여기까지 나오지 않았으면 엘리사는 요단이 갈라지는 모습을 못 봤을 거예요. 체험을 못 받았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방언을 받은 것으로 끝났으면 미국어와 일을 하면서 일본에 가서 일본인들과 통하고 미국에 가서 미국인들과 통하는 영어가 임하지 않았을 거예요. 도중하차를 했더라면, 믿습니까? 도중하차하지 않고 끝까지 갔기 때문에 도전적인 마음도 우리는 가질 줄 알아야 돼요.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한 에드먼드 힐러리, 그게 뉴질랜드의 오 달러짜리의 얼굴의 지면에 나온 분이에요. 도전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 높은 에베레스트 산 팔천팔백사십팔 미터가 되는 에베레스트 땅을 짚은 사람이라는데 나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넘어간 거죠. 오늘 엘리사가 엘리야를 쫓아간 거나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을 쫓아오는 거나 다 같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이 종이 받은 은사가 삼십 년 전부터 임해 있었는데 많은 시간의 사역을 통해서 거치는 사내들이 교화시켜가며 외국에 이십 번 이상의 집회 가면서 이런 많은 은사를 볼 적마다 어느 누구든 사모하지 않은 사람이 없었고, 주의 종들이 할자도 아무리 그냥 고신측에 침례쪽에 뭐 사당 쪽에 모든 분들이 만났어도 처음에는 뭐 그런 은사 그러지만 그 은사를 보면서 감탄을 안 받은 사람이 없어요. 미국에 다 워싱턴 디씨에 가서도 나도 그걸 받고 싶습니다고 엎드리지 않은 사람이 없으며 안습기도 안 받은 사람이 없어요. 특별한 은사라는 얘기죠. 오늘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리고를 넘어서 요단이 갈라지는 체험을 받았기 때문에 건너니까 구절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여기까지 이제 믿음이 성장되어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전혀 얘기 안 했습니다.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보는 체험을 통하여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릅니다. 나를 내게서 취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그때 기어가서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자기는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라고 말하니까 가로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취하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르려니와 그렇지 않으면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고, 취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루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루지 않는답니다.
자, 요단은 문자적으로 볼 때에 급한 여울이라고 말했고, 여호수아 삼 장을 통하여서 애굽 땅에 있었던 사람들이 요단을 건너가지 아니하면 가나안 땅은 밟을 수가 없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우리 장례식장에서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요단을 건너가면 가나안입니다. 지상의 문자적인 예표가 요단은 우리의 땅의 사람들이에요. 가나안은 천국의 예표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사람이다 말을 할 수 있죠. 자, 오늘 엘리사는 하늘로 올라갈 엘리야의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단을 갈라놨던 그 강물, 요단을 갈를 수 있는 능력을 받았을 때에, 여호수아도 요단을 갈를 수 있는 능력을 받았을 때 가나안 땅 도착했어요. 요단을 갈를 수 있는 능력이 오늘 엘리야에게 임하는과 동시에 하늘로 올림을 받게 되는데, 우리도 바로 땅의 사람이 변화를 받아서 거듭이 나야만 천국이라는 것이 내 마음에 좌정을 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좌정하게 돼 있다 그 말입니다. 믿습니까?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보았다. 믿음이 완벽하게 성장되면서 어떤 시험도 이겨냈던 그 믿음이 붙잡고 있었던 것은 바로 요단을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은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보았다. 그걸 보면서 믿음이 성장되었다 라는 이꼴이에요. 봄과 동시에 믿음이 성장된 겁니다. 어떤 믿음으로? 길갈의 초신자 기도, 베델의 중신자 말씀으로, 여리고의 강신자 사랑으로 이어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 속에 들어가면서 믿음이 성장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앉아가지고 생명 속에서 막 각국 나라 언어가 어, 저 사람은 어, 외국어가 막 나오네? 라는 순간에 여러분의 믿음은 이미 성장되는 거예요. 받고 싶다, 가지고 싶다, 나도 하고 싶다, 병든 자가 다 나았다는 소리를 듣는 순간에 믿음이 성장되는 겁니다. 나도 저렇게 낫고 싶다, 나 하고 싶다, 비프레트 봤다니까 나도 보고 싶다, 나도 천사의 음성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 이렇게 믿음이 들어가는 순간에 우리는 성장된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은 생명수교의 모든 교인들이 다 체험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저하가 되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됩니다. 성장돼야 됩니다. 믿습니까? 두 번째, 하늘의 불을 보게 되었다. 이것은 즉 기도가 성장되는 것이다. 너무 어려운 일을 구한다고 십 절을 말하면서 이건 너무 어려운 일인데 네가 지금 나한테 구하고 있다 라고 말할 때에 그러나 기회는 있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나 나를 내게서 취하는 것, 보십시오. 엘리사의 곁에서 엘리야를 하나님과 취해가는 것을 보게 될 때에 네가 갑절의 영감이 임하리라.
그러나 그것을 안 보게 된다면 이루지 아니하리라. 너무도 어려운 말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같이 들어 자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요. 자다가도 화장실 갈 때 쫓아가야 돼요. 밥을 먹을 때도 쫓아가야 되고요. 숨 쉬는 것마다 쫓아다녀야 돼. 그래야 하나님이 취해가는 것을 알잖아요. 얼마나 어려운 일을 구했겠어요. 그러니까 기도밖에 할 게 없었겠죠. 우리가 순간적으로 시험이 올 때 기도를 안 한다는 겁니다. 말의 시험, 환경의 시험, 어떤 사람의 시험이 올 때 순간적으로 기도를 해야 돼요. 화가 나서 시험 들 때 왜 교회 문을 나가고 집 문을 나가는 줄 아십니까? 시험을 이겨내지 못해서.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어요. 믿습니까? 성전을 향해 달려가더니 앉은 자리에서 무릎을 꿇던지 기도를 하면 불같은 성령이 임할 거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 도대체가 이 시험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넘어갈 수 있을까요? 사람이 미어집니다. 판단이 됩니다. 여러 가지 등등을 놓고 기도할 때에 오늘 길갈에서 나가라, 베델에서 가거라, 또 요단에서도 가거라, 여리고에서도 가거라, 이런 시험이 지금 얼마나 지금 닥치고 오고 있습니까, 엘리사가. 그런데 요단을 갈라지는 능력이 코앞에서 왔어요. 그 정도라면 이제 그래 알았다 하고 안습기도 해서 너 가져라 할 수도 있는데 더 어려운 일을 지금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믿음이 성장될수록 큰 시험이 있다는 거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간직해야 돼요. 믿음이 성장되길 기다리는 겁니다. 믿습니까? 어? 요단을 갈라지는 거를 그 보는 것까지도 너무 힘들었는데 엘리야가 기도해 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순간까지 네가 나를 쳐다보지 않으면 너에겐 임하지 않는다. 엄청난 시험이죠. 이 시험을 통과했기 때문에 엘리사는 받게 된 겁니다. 자, 하늘의 불을 보게 되었다. 요단은 땅에서 갈라졌지만 불은 하늘을 쳐다봐야 나오는 거예요. 하늘을 쳐다봐야 나오는 거예요. 아십니까? 자, 첫째는 스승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을 통과한 겁니다. 두 번째는 불 기둥처럼 불기도를 했지, 성령 충만한 기도를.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세 번째 응답을 받는 것이 불수레 불말들이 지금 엘리사의 눈에 보였습니다. 믿습니까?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그 말입니다. 행동하면서 밥을 먹으면서 걸어다니면서 뭐 말하고 다니니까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계속적으로 어떤 기도를 했겠어요? 내가 잠잘 때 절대 우리 엘리야 스승님을 데려가지 마세요. 절대 내가 밥을 먹을 때 화장실에서 내가 혹시 응가할 때 내가 못 볼 수 있지 않냐고 절대 엘리야를 데려가지 마세요. 이러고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숨을 쉬는 동안은 계속 기도했다는 거야. 아십니까? 기도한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했는데 절대 내가 보는 앞에서 데려가 주셔야 됩니다. 절대 나 보는 앞에서 하나님 불러주셔야 됩니다. 이러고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그래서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나는 과연 시험 들지 않을 수 있을까? 비판하지 않을 수 있을까? 환경 때문에 쓰러지지 않을 수 있을까? 아, 당회장님이 지금 안 계시는데 내가 과연 견딜 수 있을까? 이런 까까까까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럼 집에 가서 마늘이나 까야 돼. 아십니까?
양파나 까고 파나 까고 앉아 있어야지. 뭐로 깍깍깍 하겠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과 이십구 절 말씀을 비롯하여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기도를 믿습니까? 오늘 기도를 쉬지 않고 했기 때문에 엘리사는 엘리야의 갑절의 능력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어? 똑같은 영향을 미쳐서 요단을 가르고 있죠. 밑에 십이 절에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릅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않고 올라갔습니다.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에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스승님을 사모했으니까 그 겉옷까지도 주워가지고 오죠. 돌아와서 요단 언덕에 섰습니다. 체험받은 장소에 섰어요. 엘리야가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가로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저도 물을 치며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엘리야 하나님, 엘리야 하나님 어디 갔어요? 나도 엘리야의 우리 스승님처럼 요단 갈랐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걸 막 갈라치니까 요단이 갈라지더라 그랬어요. 믿습니까? 그리고 엘리사가 건넜습니다. 그때 십오 절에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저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영감이 엘리사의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저를 영접하여 그 앞에서 땅에 엎드리더라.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 어디 있는지 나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요. 그죠? 그리고 십육 절에 가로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사 오십 인이 있다. 자, 오십 명이 있대요. 청컨대 저희로 가서 당신의 주를 찾게 하소서. 염려컨대 여호와의 신이 저를 들어다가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엘리사가 가로되 보내지 말라 하나. 고집 피고 가요. 그때는 가지 말라고 말로 달려니 이제는 또 고집 피고 가겠대. 그 능력을 보니까 부럽거든. 본인들도 혹시나 해서 가서 만나고 싶은 거야, 엘리야를. 근데 엘리사는 이미 봤잖아, 혼자서 하늘에 올라가는 걸. 가지 마라, 헛고생이다. 근데 갑니다. 그래서 헛고생하고 오죠. 자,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잘 들으면서 하늘의 불을 보게 된 것이 오늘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입니다. 전제에 말을 했죠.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보게 된 것을 통하여 믿음이 점점 성장되었다. 그냥 뚝딱 하고 떨어진 줄 알아. 아니잖아요. 선지자의 시험과 자기의 인 밑에 있는 제자들의 시험이 함께 왔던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도 당회장님의 시험과 여러분 같이 앉아있는 기독교인들 형제자매 시험이 같이 승리를 해야 하나님의 은사가 뚝 떨어지는 거야. 아십니까? 당회장님 앞에서만 아멘 아멘 하고 다 시험이 넘어가서 되는 게 아니라 성도 간의 시험도 넘어가야 되는 것이다, 그 말이야. 아십니까?
오늘 엘리사는 그 시험을 마스터하고 나서 갑절의 능력을 받게 됐고, 엘리야에게 나타나지 않았던 그 능력이 어느 정도 나타나서 말하는 대로 곰이 와서 어린아이를 물어 죽였어. 그 뒤부터 나타난 엘리사의 능력을 잘 보시죠? 어느 정도 임했는가 잘 아시죠? 땅의 사람이 육적으로 거듭이 나야 영적인 사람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시험을 자꾸 잘 넘어가야만 하늘의 불을 볼 수가 있어. 시험이 드니까 기도하고 싶지 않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늘의 불을 만날 수가 없잖아요. 시험이 들지 않고 오늘 엘리사가 불을 본 거지 시험이 들어가면서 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시험이 들면 기도하고 싶지 않다니까요. 교회도 안 오고 싶고요. 말씀도 안 보고 싶어요. 믿음이 성장돼서 아, 참 요단에 갈라지는 능력 나도 좀 주세요. 이 안에는 써있지 않지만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도 저런 능력 받았으면 좋겠다, 저런 영어나 저런 거 받았으면 좋겠다 하듯이 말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그 마음을 아시고 엘리야가, 엘리사야, 내가 하나님께로 가기 전에 네 소원이 있거들랑 말해라, 이런 거거든요. 믿습니까? 그런데 바로 순종을 시키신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불을 보게 되죠. 불 같은 기도를 해야 돼. 성령 충만한 기도를 해야 돼. 기도할 때 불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이슬 같은 성령, 많은 성령이 내려온대잖아. 기도하지 않는데 성령 내려온다는 말 없어요. 기도를 해야만이 각양각색의 성령이 횃불 같은 성령, 뭐 그 구름 같고 뭐 비 같고 눈때 이런 성령들이 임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그리고 기도할 때 지혜가 내려오고, 그리고 눈이 열려지고 귀가 열려지고 지각이 뛰어나고 총명과 명철이 생기고, 이거 기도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기도를 많이 하니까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겁니다. 생명수교에 오신 분들은 기도 많이 하라고 방언을 주는 거야. 기도를 많이 해야 지혜와 총명이 생겨요. 병든 몸도 떠나가고 마음도 기뻐지고 영혼도 불쌍히 여기고 이뻐지고 사랑스러워 보이고. 근데 시험이 들었다면 기도하고 싶지 않잖아. 그 여러분의 믿음은 안 자라나는 겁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생명수교회 주의종과 성도 여러분, 믿음을 꼭 지키고 있는 것은 시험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시험이 들어거들랑 바로 기도하셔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 이외에 우리들이 체험받은 모든 것들도 사실상 많습니다. 믿습니까? 생명수교회 체험받은 거 너무 많잖아요. 어떻게 병원에서 실패하고 병원에서 포기한 병을 고쳐줍니까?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고친 거고, 시험에서 통과하니까, 불같은 시험이라도 통과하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여쁘이 보이사 하늘의 세계를 보여준 겁니다.
그게 불같은 시험이 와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은 했겠어요? 불같은 시험이 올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왜? 하늘의 영광이 여러분에게 보이기 때문이야. 그런 것들을 좀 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종이 이제 딱 외국 집회를 하고선 들어와서 어디 믿음이 얼마나 자랐나 보자, 기도는 또 얼마나들 했노, 이렇게 하고 딱 볼 때 시험에 들어서 아주 씩씩거리는 얼굴을 보거나 기도를 아니 해놔갖고 완전히 뒤집어진 모습을 보면 나는 여러분을 안 보고 싶을 것 같아. 그렇죠? 이종은 한국 땅뿐만 아니라 가는 나라마다 교회를 세워줄 테니까 같이 합시다. 그런 데가 많았어요. 아십니까? 그래도 나와 같이 만난 인연은 하나님이 주선한 것이라 같이 만났으니 같이 천국 가고 싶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과 기도입니다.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데 기도를 안 하면 믿음이 안 지켜져요. 기도를 쉬지 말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이중이 캐나다 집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순간까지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꼭 기도하시고, 비록 얼굴은 대하지 못하지만 많은 교회에서 다 스크린으로 예배드리는 큰 교회도 많습니다. 믿습니까? 그와 같이 유튜브에도 모바일에도 꼭 들어가셔서 신앙의 점검들을 좀 해보시고 믿음을 꼭 지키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을 내리면 엘리사가 체험받은 것은 첫째, 요단이 갈라지는 것을 보았다. 보면서 믿음이 성장되었다라는 이끄루 형식입니다. 두 번째는 하늘의 불을 보게 되었다. 충만한 기도를 통하여서 불같은 기도로 변하게 되었죠. 그래서 기도가 성장되었다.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육은 죽고 영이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기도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기도하셔서 여러분들이 스승님을 사모하였기에 첫사랑 찾으시고 불같은 성령 충만한 기도를 두 번째 하시면 응답을 받는다. 그래서 결국은 하늘로 승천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엘리사는 엄청난 영광과 그리고 많은 능력들을 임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꼭 많이 부여잡으시고 우리도 체험받은 것을 다시 한번 돌이켜서 기도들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시고 그리고 기도 열심히 하는 모든 분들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리고 축원을 드립니다.